여러분, 비트코인 두 번째 개미 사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세력들은요, 우리 개미들을 정말 질리도록 하고 지금 양방으로 다 청산을 시킨 뒤에 다시 한번 방향성을 잡을 예정일 겁니다. 자, 지금 청산 heatmap을 보시면요. 24시간 기준 114.2K와 그리고 아래 구간으로는 111.9K 부근으로 물량이 몰려 있습니다. 이렇다는 건 아래 위로 지금 간격이 그리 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아래 위로 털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차트를 참고하시면 비트코인은 1시간 봉의 구름대에 갇힌 채로 어느 방향을 먼저 갈지 이 움직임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이 구간에 묶여 있습니다. 자, 이 이유를 분명히 아셔야 되고요. 제가 오늘 두 번째 하락장이 열리는 트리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예정이에요. 오늘 우리가 일봉으로 봤을 때의 이 구름대, 여기 안으로 기간 조정 밀지 못하면 두 번째 하락 분명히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아래 구간은 111.9인지 그리고 윗 구간은 114.2인지 우리 명확하게 오늘 청산 heatmap과 이 일목구름을 이용해서 우리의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그리고 리스크 관리할 수 있는 구간 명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의 좋아요 응원을 먹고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죠. 그러니 평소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9월 25일 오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우선적으로 현재 상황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모르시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매매를 하셔도 그 기준을 아실 수가 없죠. 필수 코스고요. 지금 보셨을 때 익숙한 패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꼭지점을 연결하면 어떤 패턴? Double bottom 패턴. Double bottom 패턴은 하방으로 내려와서 W자를 만들고 상방으로 이어나가는 패턴이다. 자, 근데 상방 못 찔렀는데요 하실 수 있지만 지금 봤을 때 요 구간 라인을 넥라인으로 지정해서 윗 구간까지 정확하게 찔러주고 다시 한번 풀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1시간 봉 확인하시면요. 우리가 아래 구간에서 정확히 이 캔들과 이 캔들 중점에서 넥라인 만들 수 있고요. 이 넥라인을 그대로 끌어올렸을 때 이 시작점, 이 구간까지 터치하고 내려온 거죠. 자, 특히나 일목구름 같은 경우는 아래 구간으로 내려갈수록 힘이 약하긴 하나 그래도 이 두꺼운 구름대를 뚫고 이 double bottom의 목표가까지는 도달해주고 다시 한번 하락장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번 이 구간에서 상승하고 이 넥라인에서 비비적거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제가 오늘 첫 번째는 청산 heatmap, 두 번째는 이 일목구름을 가지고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다고 했는데요. 첫 번째 청산 heatmap부터 보면서 자연스럽게 일목구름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청산 heatmap 단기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24시간 확인하면서 윗구간 114.2 가장 밝은 구간이죠.
이 구간 어떤 구간인가요? 숏에 걸어둔 분들이 지금 114.2까지 가면은 청산당하는 구간이다. 자, 그렇다는 건 뭐냐? 여기 청산당했을 때 다다다 올라갈 수 있는 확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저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고요. 아래 구간으로는 111.9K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캔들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연쇄 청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죠. 자, 근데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여러분 우리가 확인을 좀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1시간 기준으로 지금 아래 위 청산 구간들을 대략적으로 잡아봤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111.9K 부근에 뭐가 보이시죠? 이 일목구름의 최후 하단이 보이시죠? 자, 이건 무슨 말이다? 지금 1시간봉 안에서 이 캔들이 일목구름을 타면서 여기를 찍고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일목구름이 뭔지부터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데 이 TradingView 지표를 활용하시면 이치모쿠라고 있죠. 이게 한국말로 일목구름이고요. 이 일목구름의 leading span AB를 활용하시면 이러한 저 같은 차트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 대체 일목구름이 뭔데? 우리가 정말 유의미하게 볼 수 있는 지표가 맞냐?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일목구름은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leading span AB를 활용해서 이러한 구름 모양의 띠를 형성할 수 있는데 구름이 두꺼우면 어떻다? 캔들이 뚫기가 굉장히 힘들다. 자, 그리고 구름이 얇으면 어떻다? 캔들이 뚫기가 굉장히 쉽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핑크색 선이 위로 올라가 있으면 음운, 반대로 초록색 선이 위로 올라가 있으면 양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양운은요, 우리가 상승세를 가리킨다라고 가능성을 조금 더 둘 수 있고 음운은 하락세를 가리킨다라고 둘 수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4시간 봉과 일봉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4시간 봉 보시면요. 지금 현재 핑크색 선이 위에 있으므로 여전히 음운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날봉에서도 핑크색 선이 위에 와 있으므로 여전히 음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 같은 때 상방을 바라보려면 일단은 가장 높은 봉이 위력이 가장 좋기 때문에 이 높은 봉에서의 일봉 차트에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 줘야 된다. 왜냐? 이 일목구름은요, 아래 위로 선이 지지저항 구간이 돼주기 때문에 우선 이 캔들이 여기를 뚫고 들어오기만 한다면 이 구간 안에서 지지저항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 캔들이 지탱을 한다는 거죠. 자, 제가 구름대가 굵으면 뚫지 못한다고 했죠. 그러니 이 구간 안으로 들어가 주기만 해도 이 아래로 떨어지기에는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아래에서 이 위로 들어가려면 구름대 굵으니까 뚫지 못한다면서요. 자, 그럴 때 말씀드리는 게 뭐다? 기간 조정이다. 자, 캔들이 계속 여기서 쭉쭉 이어지진 않죠. 내일이 되면 이 자리로 올 거고 내일 모레가 되면 이 자리로 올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당 캔들을 지탱해주면서 여기에서 쭉쭉 옆으로 밀어가는 것을 뭐라고 한다? 기간 조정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현재 1시간 봉 안에 일목구름 안으로 캔들이 들어와 있다. 그렇다면 이 아래 구간에서 어떻게 지켜줘야 한다는 거죠. 이 111.9까지 터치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 캔들 터트리면서 이 청산 자리에서 지지받고 올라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안을 지켜주면서 일봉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이 1시간 봉 안에서 이 leading span, 오늘 저녁 10시 안에는 이 양봉으로 올라와줘야 합니다. 1시간 봉이라도 양봉으로 올라와주고 이 112.8까지만 우리가 올라와 줄 수 있어도 계속해서 날봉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자리들을 밀어붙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자체가 오늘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지금 확인했을 때 27일까지 갔는데 여기를 뚫지 못하고 이 아래로 캔들이 만들어진다. 그럴 땐 여러분 계속해서 이 저항 구간을 뚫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방에 대한 완벽한 대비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과 내일이 어떻다? 굉장히 중요하다. 비트코인에게는. 그러니 하락세에 대비하실 때는 내일, 내일 모레 우리가 이 구름대를 뚫을 수 있는가를 정확하게 보셔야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은 패턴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double top 패턴에 대해서 좀 살짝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게 있습니다. 자, 첫 번째 double top 패턴이 시작한 곳까지 올라간다면 이 선이 그대로 시작점 한 요 정도까지도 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는 우리가 한 114.7에서 2까지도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기억나시죠? 바로 이 청산 heatmap이 있었던 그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대로 올라가게 되면 여기 위쪽에 있는 물량을 다 털어낼 수 있는 자리가 온다는 거죠. 근데 얘 지금 왜 가지 못했을까? 거기에 대해서도 생각하시죠. 바로 이 캔들을 내렸을 때 정확하게 해당 음봉이 시작되는 지점, 정말 큰 음봉이 터졌던 이 시작 구간까지 딱 멈추고 여기에서부터 아래 구간으로 다시 한번 풀백이 들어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내가 다시 롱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낮은 봉으로 가서 이 구간을 뚫었을 때가 아니라 여기를 밟고 올라와서 다시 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윗 구간을 노리셔야겠죠. 근데 여러분 여기 1시간 봉으로 보시면요. 일목구름이 지금 어떻습니까? 아래 구간으로 길게 내려와 있죠. 그럼 여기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높나요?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나요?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패턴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상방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러한 여러 가지 지표를 곁들여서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길러야 된다는 거죠. 그럼 1시간 봉에서 조금 더 상방을 볼 수 있는 자리 없냐? 그럴 때는 우리가 지금 25일 바로 오늘 저녁 9시에 이 구간을 타고 상방을 한번 찔러줘야 됩니다. 그때는 이 넥라인도 명확하게 벗어나야겠죠. 요 구간이 우리에게 저항이 되어줄 테니 요 구간 뚫고 밟고 올라갔을 때 다시 한번 상방으로 도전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상방 간다면 얼마쯤 되죠? 113.7K까지도 바라볼 수 있고요. 만약 이 구간에서 우리가 조금 더 힘이 받쳐준다고 하면 해당 청산가 터트릴 수 있겠죠. 여기에서 쭉 올라간다면 여기에서 터트리고 요 상단까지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에 이 상단까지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요. 해당 청산 터트리면서 다시 한번 하락할 가능성이 쏟아지겠죠. 자, 그렇다면 이것이 얼마나 명확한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요런 구간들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예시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쪽 보이시는 곳은 제가 제 관점을 공유드리는 제 무료 관점 소통방이고 24일 제가 1시 부근에 여러분에게 요렇게 세팅값 한 번을 드렸습니다. 요건 제가 드려가는 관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는 거고 제가 차트 분석 자료와 왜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모두 다 함께 설명을 드리고 있죠. 자, 요 포지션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면요. 우선적으로 1차 매수가 111.5K 부근입니다. 자, 제가 왜 여기를 잡았을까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목표가 113.445 목표가에 대한 설명을 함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차트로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하방으로 지금 떨어졌죠. 근데 이 구간에서 여기를 어떻게 잡을 수 있냐? 여기에서 딱 맞고 올라갈 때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내리면서 double top 패턴을 만들고 있다. 지금 여길 딱 집었을 때 어디까지 갈 가능성이 있죠? 여기까지는 우선적으로 가겠죠. 왜냐면 넥라인까지는 거의 무조건적으로 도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은 1시간 봉이기 때문에 충분히 뚫을 수 있었고 거래량 보면서 제가 계속 매수랑 매도 신호를 드리죠. 그런데 넥라인을 뚫었어요. 그럼 우선적으로 얘가 제일 처음 목표가 둘 수 있는 곳이 어디죠? 가장 안전한 구간 여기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봤을 때 113.445. 자, 요 부분까지 해서 딱 한번 매도가 나왔어야죠. 머리까지 보면 여러분 무조건 손실이 납니다. 제가 여기서 캔들이 어떻게 멈출 줄 알고 이런 아슬한 부분까지 드리겠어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안전한 구간이다. 근데 내가 조금 더 안전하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구간들 113K에서 113.4까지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런 분들은 조금 더 높게 보셔야겠죠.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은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면서 부분 익절하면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내는 이러한 안전 구간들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은요. 제가 드렸던 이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전 캔들이요. 고점을 찍었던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넥라인을 타고 올라갔을 때 우리가 이 구간만 넘어준다면 아, 여기까지는 무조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 구간 보고 여기까지 나왔고, 자, 조금 더 위로 올라갔지만 안타깝게도 여기에 대한 수익은 제가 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 가까이 되는 수익을 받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또 한 가지가 있는 게 여기에서부터 들어가면요. 여러분들 지지대를 밟고 두 번째 지지대까지 밟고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에게 굉장히 안정적인 라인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 가지 지표와 이런 채널 다 같이 이용하시는 걸 함께 자꾸 추천을 드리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봐야 되는 매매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여러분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하락 시나리오는 뭐다? 가격이 내려갔을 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진입가다.
첫 번째 111.9K 부근입니다. 여기 왜죠? 우리가 청산 heatmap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일목구름의 하단이 겹치는 구간이다. 그렇다면 지금 이거 1시간 봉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려꽂으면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여기 찍고 반등할 확률도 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목표가 바로 이 span 2 자리와 span 1 자리가 겹치는 곳, 그리고 일단은 이 구간에서 바로 올렸을 때도 일목구름의 상단, 저항이 될 수 있는 곳을 집어드렸죠. 여기가 112.8이다. 자, 근데 요런 목표가들은 여러분 지금 양방 개미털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는 최소 안전하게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 목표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간에 이런 113K 부분에서 차익 실현 조금씩 나올 수는 있지만 계속 횡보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조금은 실시간으로 계속 관망하시면서 부분 익절 하셔야 되는 그러한 목표가입니다. 자, 근데 만약 이 구간이 뚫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강한 슈팅 나올 수 있겠죠? 자, 이 구간이 111.0K인데 이전에도 보시면 해당 가격대까지 한번 내리꽂으면서 올린 가능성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양방 개미털기라고 했죠. 그러니 아래 구간으로에 대한 대비도 충분히 해놓으셔야 된다. 특히나 연쇄 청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이 111.9에서 지지를 한 번 더 받지 못하면은요, 요 아래 구간에는 지금 털릴 매물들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한번 끌어내린다? 이건 사실 좀 힘든 구간일 수도 있지만 만약 여기가 터진다면요, 여러분 여기는 다라라락 도미노로 터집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주의를 좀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 굳이 청산 heatmap 보지 않으셔도 지금 아래 구간 보시면 1시간 봉 기준으로 일목구름 여기가 마지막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터트린다는 건 뭐다? 아래로 한 번 더 뺄 수도 있다는 말이다. 그러니 내가 굳이 여기서 포지션 잡기보다는 여기에서 어디까지 끌어내렸다가 또 한번 올리는지 봐야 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럼 다음은 상승 시나리오인데요. 여러분 지금은 가격이 계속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 일목구름 안에서 놀 겁니다. 자, 요 가는 구간 아니고 이런 두꺼운 구간에서는 일목구름을 따라가시는 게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하시는데 좋고요. 만약 여기서 가격이 올라간다. 그럼 우리가 봤던 이 double top의 넥라인 요걸 밟고 올라가야겠죠. 요거 밟았다 했을 때 112.8K 부근 여기에서 밟고 올라타서 올라간다면 이 일목구름 안에서 캔들 움직인다. 그랬을 때는요, 그래도 요 구간 뚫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전 추세로 봤던 이 double bottom의 목표가까지는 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곳은 안전하게 113.5K 부근이겠죠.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 정확히 113.506 여기까지 지금 일목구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정말 단시간 안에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옆으로 캔들 움직이면서 기간 조정 들어간다면 우리 가볍게 다시 한번 뚫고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예 상방으로 탈 수 있기 때문에 오후장에 이런 거 나온다면 제가 오후 장기 영상에서도 한 번 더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희가 이렇게 상방, 하방 지금 두 개 다 한번 알아봤는데, 자, 우리 실시간 대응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그럼 우리 비트코인 언제까지 이럴 거냐에 대해서도 넓은 관점이 한번 필요하겠죠. 자, 그랬을 때 볼 수 있는 거 바로 이 테더 dominance죠. 테더 dominance는 달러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가면 테더 도미는 내려가고 테더 도미너 내려가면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간다. 근데 지금 보시면 테더 dominance가 역 head and shoulder 만들면서 계속해서 도전하는 구간, 여기를 지금 계속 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러한 구간들이 형성될 때마다 엄청난 하락장을 맞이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을 만약에 지금 날봉이죠. 날봉인데 12시간, 4시간 아래로 계속 내려가면요. 계속 도전하죠. 이 구간 뚫고 밟았다. 그럴 때는 어떻게 되죠? 비트코인 가격 확 떨어지겠죠. 그러니 이 캔들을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자, 요거 테더 차트 보셨을 때 지금 또 한 번 작게 4시간 봉에서 double bottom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뭐죠? 다시 한번 올리려는 징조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뚫렸다고 지금 당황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 뚫리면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 확 내려갈 겁니다. 근데 여기 올라와서 밟고 다시 한번 올라간다. 그럴 때 또 한번 조심해야 되고 4.61을 만약에 밟고 올라간다. 그럴 땐 비트코인 굉장히 손실이 많이 날 겁니다. 그래서 테더 차트 꼭 같이 봐주셔야 되고요. 제가 이 두 구간을 지은 이유는 이 두 구간이 지금 명확한 넥라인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넥라인들 두 개를 넘는 순간 정말 비트코인 하방세로 깊게 빠질 거고, 지금 테더 차트 자체가 계속해서 일봉으로 봤을 때 의문을 그렸습니다. 우리 일목구름 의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 span two 자리가 위로 오면서 하락에 대해서 말해주는 그러한 구름이다. 100% 정확하진 않아도 대부분 그런 하락세를 가리키고, 지금 보시면 하락이 나왔고 상승운이 나왔는데 이걸 뚫지 못해서 다시 하락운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일봉에서 테더 차트에 대한 양운이 나왔죠. 이건 뭐다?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운이다. 그러니 테더 차트는 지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상방세를 탄 거예요. 이게 비트코인의 뭐다? 하락세를 가리킨다. 그러니 우리가 요 테더 차트랑 같이 비교를 하면서 테더가 어떠한 구간에서 지금 지지저항이 오고 있는지를 명확히 파악하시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사실상 저는 직업이기 때문에 24시간 차트를 보고 있지만 요런 구간에서 진짜 개미들 살아남기가 쉽지 않아요. 내가 이러다가 아래로 갈 수도 있고 위로도 갈 수도 있고 사실 이건 누구나 정답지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제가 지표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지표는요, 저희가 지금 봤을 때 이렇게 로켓 모양이 뜨면 사고, 그 다음 이런 셀 모양이 뜨면 팔고, 자, 스윙으로도 볼 수 있고 단기로도 설정해서 보실 수 있는 자동 매매 지표인데요. 이 해당 지표를 보셨을 때 이게 뭐든 100% 아니에요. 근데 이런 우리 같은 횡보장이나 우리 이렇게 뭔가 알 수 없는 장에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 왜냐, 지금 보시면 아래 구간에서 완전히 바닥에서 사진 못했죠. 근데 어느 정도 지지가 확인이 됐을 때 사고, 일목구름의 상단에서 딱 팔았습니다. 자, 요런 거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 아래 구간에서 샀는데 지금 딱 정상에서 팔지 못했습니다. 근데 아래 구간에서부터 가져오던 상승 추세를 잃기 전에 딱 판매를 했죠. 매도 알림이 나왔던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진입가나 목표가를 잡았는데 확신이 없거나 아니면 다른 이의 관점이 좀 필요할 때 요런 지표들을 쓰시면 도움이 많이 되신다는 거죠. 자, 특히나 요 지표 같은 경우는 AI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트레이더들 매매하는 방법, 저의 매매 방식을 코드화 시킨 거기 때문에 저와 비슷한 흐름을 따라갑니다. 그러니 제 소통방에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도 지표 하나로 제 관점 공유가 가능한 시점이죠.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이 묻는 것들을 막 24시간 막 칼같이 대답드리지 못하잖아요. 소통방 계셔도. 근데 그런 분들도 여러 가지 종목, 비트코인이 아니더라도 대입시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거 신청 방법은요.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와 고정 댓글 있습니다. 이 구간 링크 아무거나 클릭하셔도 되는데요. 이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폼 하나 뜹니다. 아래에 아까 말씀드린 소통방 필요하신 분들은 필요하시면 들어오셔도 되고요. 그 다음 기타에다가 자동 매매 지표라고 쳐주시면 되는데요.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지표 자동이라고만 쳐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아래 구글폼 작성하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 다른 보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자주 질문하는 것들로 꾸려놨으니 중복 가능합니다. 선택하셔서 말씀 주시면 되고, 내가 구글폼 활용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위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정수연 전문가고요. 뜨지 않는 분들은 화살표 누르시면 이렇게 제 번호가 나와 있으니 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문자폼 간단합니다. 그냥 자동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소통방 보내주셔도 되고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상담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거 신청 주시면 구독, 좋아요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에게 모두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제 유튜브 홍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 대한 질문이 좀 많던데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제 이런 관점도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차트 브리핑을 실시간으로 들어가면서 저에 대한 관점을 그냥 계속해서 쏘는 방입니다. 자, 어떤 식이냐면, 아, 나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보고 있다. 나 지금 매매하니까 이렇게 들어갈 거다. 이걸 그냥 제 혼잣말 하듯이 계속 하는 방이고, 댓글 남기시면 거기에 대한 대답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자료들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아는 것들에 한해서는 모든 자료를 함께 나누고 있으니 여러분들 필요하시다면 소통방 같이 들어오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관점 정리 한번 해볼 텐데요. 여전히 우리 이 일목구름의 하방에 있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개미들을 털고 쏘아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아래 구간에 있는 111.9K 털릴 가능성을 보고 있고요. 이 구간을 찍고 옆으로 기간 조정을 해서 밀어준다면 단기적으로는 이곳에서 양운으로 바뀌어서 올라올 확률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올라왔을 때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목표가 double bottom의 넥라인을 뚫고 올라갔을 때 다시 한번 상방을 찍고 아래 구간을 터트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당장은 4시간 봉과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우리가 4시간 봉에 있는 구름을 뚫기에는 상당히 어려워 보이고, 날봉으로 봤을 때 이 해당 가격대 이 113K를 지켜주면서 옆으로 밀어주고 이 아래에 있는 113.1K를 지지받아서 타준다면 다시 한번 이 조정 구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가격대 지키지 못하고 113.1, 113.5 아래로 떨어진다. 그랬을 때는 추가 하락세 분명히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 비트코인 영상은 마무리를 하고요. 지금 단기적인 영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제가 두 번째 오후에 장기 영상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계속 제 후속 관점에 대해서 제 텔레그램 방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더보기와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여러분 매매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은 1시간봉 구름대 아래를 지켜줄 수 있냐 없냐 요거 단기적으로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여러분 성투하시고요. 오후 영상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